안녕하세요 여러분, 슈입니다. 오늘은 제가 뭘 할 거냐면 바로바로 진실게임 같은 실제 상황입니다. 제가 지금 놀고 있었습니다. 지금 제 옷도 바뀌어있죠? <laughs> 네, 제가 지금 다 놀고 있는데 사람들이 자꾸, 자, 여기 보세요. 칠판에다가 욕 쓰고 막 낙서하는 거예요. 결국 하루라는 사람이랑 우리의 멤버 라인이가 했다는 걸 밝혀졌는데요. 또 낙사를 하고 있는 건 진짜 예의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슈미를 부르네요. 네. 제가 또 영상을 찍는다니까 사람들이 또 의심을 하나 이것 보세요! 똥 마렵다고 하는 거예요. 제가 하루님한테 제발 그만 좀 해라고 할게요. 아, 지금 찍고 있어. 이게 진짜 된다면 올릴 거예요. 이미 올렸지만. 아, 나랑 똑같은 친하게 끝나면서 왜 자꾸 함? 에? 헛. 얘들이 지금 난리 났어요. 요 칠판 때문에 떡 마였다. 제가 하루인 걸 알게 되었습니다. 하루야, 그만해. 자, 하루는 곧 우리의 멤버가 될 사람인데요. 행동을 보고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하루가 썼습니다. 알아, 너인 거. 어요. 아, 아니, 그래도 님, 아니, 그래도 욕은 좀, 제가 따라와봐라고 해볼게요. 따라와봐. 오케이. 자, 범죄자들 따라오세요. 아휴. 제가 영상을 찍고 있어서 인사가 되었습니다. 유아, 앉으세요. 유하가 아닌 유아입니다. 야야, 어.
알겠어. 여러분들은 누가 범인인 것 같습니까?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첫 번째 용의자 유아님, 두 번째 용의자 하루님, 그 다음에는 수상한 라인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 될 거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여러분 다 오늘의 다 나중에 또 영상 올릴 겁니다. 그러면 바이. 아, 나 지금 <laughs> 제가 지금 채팅하고 제가 몰래란다. 이렇게 입양하세요 쓰는 캐릭터를 공개해서 좀 <laughs> 그렇지만 이거는 진짜 실제 상황이면 말해야 돼요. 말해야 됩니다. 요거는 몇 명이 안 보더라도 진짜 진짜 실제 상황이라서 와 대박. 요건 어이없어요. 진짜 어이. 자, 제가 댓글에 남기라고 했어요. 자, 제가 댓글에 남기라고 했어요. 이제 사람들이 댓글에 할 거예요. 아니, 어쨌든 유아님, 하루님, 그리고 수상한 라인님 중에서 골라주세요. 그러면 안녕! 뿌후! 예! 잠깐만, 안 꺼져.